말씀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라온큐티. 오늘 함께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제자들은 다양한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사람들은 듣고 모여 놀랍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오순절이 다다릅니다. 그들은 여전히 함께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게 임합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 가운데 강림하신 것입니다. 모인 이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소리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천하 각국에서 모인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들리고 그들은 그곳으로 모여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이 각각 자기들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듣고 놀라게 되죠. 그들은 갈릴리 사람들이었고 그들의 말이 자기들이 난 곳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듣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말 그대로 동서남북 사방에서 모여든 이들의 소리로 듣게 된 것이죠. 그들이 들은 소리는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의 소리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조롱합니다. 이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령께서 역사 가운데 친히 강림하셨습니다. 이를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난 뒤에 처음으로 역사 가운데 임하셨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만드실 때에도 아브라함에게도 기드온, 입다, 삼손, 사울왕에게도 다윗 왕에게도 곳곳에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특별한 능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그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보혜사가 되시기 위해서 친히 역사 가운데 강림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임하심은 어떤 특별한 장소에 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위에 임하십니다. 오늘 말씀에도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성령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모든 제자 공동체들에게, 오늘날 우리의 말로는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장소에 가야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다. 어떤 사람에게 안수를 받아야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신다. 어떤 예배를 참석해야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신다. 아닙니다. 이 말은 틀린 말일 확률이 많습니다. 성령께서는 믿는 그리스도인들 누구에게나 임하십니다. 성령의 임하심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놀람거리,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생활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으로 말하는 이들의 소리를 술 취해서 말하는 술주정으로 오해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렇듯이 세상의 상식으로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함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성령의 임하심은 이 땅에 새 시대를 여는 특별한 사건입니다. 바울 사도는 성령도 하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성령을 받은 우리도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날 각 교회들이 깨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개교회주의입니다. 온 우주적 교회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만 설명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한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한 성령께서 새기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당연히 하나됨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죠. 각 교회에서도 또한 각 교회별로도 이 땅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모든 자들은 한 성령으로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교회는 한 성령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아님을 기억합시다. 이것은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께서 이루신 일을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한 성령께서 주시는 언어로 말미암아 각국의 사람들이 자기들의 언어로 들리는 언어의 통일이 일어났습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바벨탑 사건을 아십니까? 사람들이 모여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탑을 쌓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공식적인 목표는 흩어짐을 면하는 것이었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하늘에 닿게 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게까지 이르는 것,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이름을 그 자리에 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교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습니다.
그러나 한 성령으로 그들은 말을 했지만 듣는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의 통일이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한 성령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들이 말한 언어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큰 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묵상을 시작한 1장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로 말미암은 온 인류의 구원과 더 나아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 공동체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힘과 권력이 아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이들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큰 일이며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기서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아니 하나가 되어 선포해야 되는 유일한 언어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언어는 없습니다. 교회가 선포해야 될 유일한 언어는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예수만이 길이며 예수만이 구원자이며 예수만이 하나님 나라의 통로임을 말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다른 복음, 다른 언어로 통일되지 아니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지는 않은지요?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각국의 언어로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까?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말했기 때문이죠. 구약의 율법이 돌판에 새겨진 언어라면 성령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 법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진리의 성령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말하게 하실 것입니다. 더 놀라운 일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렇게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말하게 하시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일을 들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준비되고 성령으로 충만하며 성령께서는 내가 말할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게 하심을 기억합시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합시다. 나를 통해 들려진 하나님의 큰 일을 듣고 주 앞에 돌아올 사람을 우리에게 반드시 붙여주실 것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 매일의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입을 열어 하나님의 큰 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붙여주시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함으로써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의 성령 충만으로 오늘을 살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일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리스도 예수만을 말합시다. 주님과 함께하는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